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토트넘과 울버햄튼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토트넘은 리그 4위, 울버햄튼은 리그 15위 팀으로 울버햄튼은 리그 홈에서 4승 2무 6패 9득 16실점, 토트넘은 리그 원정에서 5승 3무 4패 20득 20실점을 기록하며 양팀 모두 홈과 원정에서 강한 편이라고 할 수 없었는데요. 토트넘이 주중 FA컵에서 탈락하며 이제 리그와 챔스만 일정이 남은 가운데 리그 두 경기 연속 벤치 시작했던 손흥민이 선발로 나올 수 있을지 오늘 손흥민의 활약 정리해보겠습니다. 토트넘은 포스터 키퍼 로메로 랑글레 데이비스 3백, 포로 스킵 호이비에르 페리시치 포미들, 손흥민 케인 셉세비의 3-4-3으로 나왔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었고 전반 1분 포로가 슈팅을 날려보았지만 크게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전반 2분에는 손흥민과 케인이 패스를 주고받으며 중앙을 공략하는 긍정적인 장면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전반 4분에는 손흥민이 수비가 2명이 붙었음에도 불구하고 슈팅을 날렸고 유효 슈팅을 기록하며 0점 조절에 성공한 손흥민이었습니다. 폼이 좋아 보이는 손흥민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13분에는 사이드로 침투하는 손흥민에게 패스를 주는 페리시치의 이례적인 모습을 확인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15분에는 손흥민은 중앙에, 케인은 그 밑에 있는 장면이 포착되며 다른 전술인가? 라고 기대를 했지만 바로 1분 뒤 16분, 17분, 18분 페리시치가 크로스를 올리며 전술적 변화가 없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다 막히는 페리시치의 크로스였지만 토트넘의 공격을 만드는 것은 손흥민이었는데요. 전반 19분 손흥민이 오른쪽 셉세비에게 패스를 주었고 셉세비의 슈팅을 조세사 키퍼가 간신히 막아내며 실점 위기를 넘긴 울버햄튼이었고 손흥민은 득점 기회를 창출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40분 손흥민의 환상적인 프리킥이 나왔습니다. 40분 중앙에서 프리킥을 올린 손흥민은 울버햄튼 수비수 7명을 무력화시키는 프리킥을 올려줬고 페리시치에게 찬스를 만들어주었는데요. 페리시치는 프리 헤더 찬스를 얻었지만 키퍼 선방에 막히며 득점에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다 떠먹여줬는데 못 먹는 페리시치 헤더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리고 44분 옵사이긴 했지만 손흥민이 박스 안에서 수비를 제끼고 때린 슈팅이 크게 떠버렸는데 우리 손흥민 선수 골 감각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전반은 토트넘이 점유율 56% 먹고 슈팅 11개 날렸고 울버햄튼은 빵개 날리며 토트넘이 지배했지만 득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후반전, 후반 1분 만에 케인의 패스를 받고 박스 안에서 손흥민이 때린 슈팅이 수비 맞고 굴절되며 골대를 맞고 말았습니다. 득점왕 시절에 손흥민을 생각나게 하는 슈팅이었습니다. 그리고 52분 좋은 위치에서 얻어낸 프리킥을 케인이 처리했지만 벽 맞고 튕겨나왔고 54분에는 라울 히메네스의 헤더를 선방해내는 보스터 키퍼였습니다. 그리고 60분 상당히 먼 거리에서 강력한 중거리 슛을 날리는 손흥민이었습니다.
그리고 후반 울브스가 교체 4명을 해주며 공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하며 중거리 슛으로 토트넘을 위협하기도 했고 74분에는 페리시치가 크로스를 올려보았지만 또 막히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77분 클루셉스키를 빼고 모우라를 투입하는 토트넘이었습니다. 하지만 선제골의 주인공은 울버햄튼이었습니다. 82분 히메네스의 슈팅을 포스터 키퍼가 막았지만 세컨드 볼을 근육맨 아다마가 그대로 밀어넣으며 1대0으로 앞서가는 울브스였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은 그대로 패배하고 말았는데요. 오늘 손흥민은 박스 밖에서 두 번의 슈팅을 날려서 모두 유효 슈팅을 만들며 정확한 슈팅 능력을 보여줬고 전반 40분에는 페리시치에게 떠 먹여주는 택배 크로스를 보내주었는데요. 하지만 페리시치의 프리헤더가 막히고 말았고 전반 득점하지 못한 토트넘은 후반 실점하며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오늘 손흥민도 페리시치를 많이 지원해 주었고 토트넘은 계속 페리시치의 크로스를 이용하였지만 상대팀은 다 알아버렸는지 전혀 통하지 않았는데요. 콘테 사단이 이제 무지성 페리시치 크로스 전술이 안 먹히는 것을 인정하고 이제부터라도 다른 공격 패턴을 만들기를 기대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